네, 안녕하세요. 이대희 감독입니다. 오늘은 실력 있는 사람들과 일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내가 팀원으로서 어떤 그런 팀에 들어가고 싶어, 실력 있는 사람들이 있는 팀에 들어가고 싶어 하는 상황하고, 팀장으로서 방법하고, 오늘 이야기는 사실은 제가 팀장의 상황이다 보니까 좀 더 팀장 쪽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. 실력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려면 본인이 실력이 있어야 된다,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. 얘기로는 이렇게 듣지만은 그게 너무 멀게 느껴지잖아요. 나랑은 거리가 있게. 지금 실력이 없어서 실력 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들어가고 싶은 건데, 배우고 싶어서, 그게 너무 그 말이 동떨어져 있죠. 픽사나 디즈니, 어떤 헐리우드 같은 그런 실력이 있는 분들이 모여 있는 곳에 들어가고 싶은데, 뭐 거기까지 갈 것도 없이 국내에서도 잘하시는 분들이 있는 스튜디오에 들어가고자 할 때 진입장벽이 높죠. 안 뽑아주는 거죠. 실력이 내가 지금 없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들 때문에. 이게 일반적인 케이스라기보다는 좀 특별한 케이스일 것 같은데, 보통 이제 스튜디오나 이제 회사가 초창기에 생길 때, 생기고 나서 얼마 안 됐을 때는 사람들을 막 뽑을 때는 그럴 때 이제 섞여 들어가면은 뽑히기도 합니다. 이거는 근데 그런 스튜디오가 항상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는 없겠죠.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들어가서 사실은 할 얘기는 별로 없습니다. 제가 전에 이제 여기 링크를 달아둘 텐데요. 조정덕 감독님 그 인터뷰를 하면서 일본에 가서 그 실력 있으신 분들 그 스튜디오에 들어가기 위해서 몇 년간 이렇게 노력을 해서, 처음에는 이렇게 거절당했지만 계속 노력을 해서 들어가게 된 이야기가 있거든요. 그 이야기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드릴 중심적인 이야기는 사실 팀장이 돼서, 그러니까 팀원이었을 때는 상당히 제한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었었는데, 팀장이 되고 나서는 할 수 있는 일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. 이 예체능계에서는 물론 이제 꼭 예체능계만 포함되는 건 아니겠지만, 그 두드러지는 부분이 어떤 아티스트가 있을 때 장점, 이 아티스트의 표현에 장점과 단점이 있으면은 장점이 단점을 다 덮어버릴 정도로 강력하게 이렇게 매력적이지가 않으면 그 단점이 부각이 돼요. 많이 어중간하게 되는 경우죠. 그러니까 잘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점 때문에 약간 그 어중간한 평가를 받게 되는 거예요. 예를 들면은 이제 그림이나 이런 예술적인 영역에서는 그 단점이 보이면은 그 부분을 고쳐야지 쓸만한, 그 부분을 고쳐야 스튜디오나 이런 상업 미술 한 환경에서는 어떤 쓸 수 있다, 이 그림을 쓸 수 있다라는, 이 퍼포먼스를 쓸 수 있다라는 어떤 그 통과 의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그 부분이 부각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부분 때문에 자존감도 깎이고 자존심도 많이 다치게 되고 이렇게 공격을 많이 받게 되고 일하다가 이게 기운이 빠지게 되는 어떤 그런 것들로 많이 작동하는 거를 많이 목격했습니다. 팀장 입장에서 뭐 그 부분을 고쳐라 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런 것에 넌 이거 못해 이런 평가보다는 잘 보게 되면 그 장점과 단점이 보이거든요, 사실은. 그랬을 때 이 장점 잘하는 부분들을 더 잘할 수 있게 팀장이 이 아티스트가 못하는 부분을 메우는 거죠. 근데 팀장이라고 해서 물론 뭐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. 하지만 노력을 하는 거죠. 장점이 있는 아티스트가 있으면은 그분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지적을 하고 고쳐 이렇게 하기보다 그 부분을 같이 메우려고 하는 거죠. 이런 경우 물론 이제 팀 안에 분의 장점과 단점이 이렇게 합쳐서 할 수 있는 그런 팀원이 있어서 같이 그걸 하게 되는 경우라면 정말 운이 좋은 케이스겠죠. 하지만은 대부분은 다 자기 업무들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우연하게 되는 경우가 아니면은 쉽진 않으니까 팀장이 관장을 하고 거기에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잘 하게 되는 일들을 하게 됨으로써 이 못하는 부분을 메우려고 쓰는 에너지를 이쪽에 더 쓰게 됩니다. 이게 더 잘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게 자기가 잘하는 일이니까 일이 이렇게 진행이 잘 된단 말이죠. 그러다 보면은 서로서로 이게 중요한 일을 하는 그 관계가 돼요. 그리고 사람이 심리적으로 잘한다, 잘하는 부분을 이렇게 칭찬이나 이런 게 듣게 되면은 점점 더 잘하고 싶어집니다, 보통은. 그래서 더 집중하게 되고 이게 점점 더 긍정적으로 상승 효과가 나는 거죠. 그래서 이 시너지가 굉장히 좋아지는 거예요. 팀장은 그런 역할들을 계속 하는 거죠, 각 팀원들한테도. 그렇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이 팀의 퍼포먼스가 올라가게 돼요. 이 한 사람이 개인이 낼 수 있는 퍼포먼스보다 이 합쳐졌을 때 점점점 올라가게 됩니다. 이 상승되는 어떤 기운의 팀이 되고 실력이 다 좋아지는 거죠. 서로서로 영향을. 이런 경험을 저는 했습니다. 하지만 아무래도 이게 사람 간의 일이다 보니까 조심해야 되는 부분, 주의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팀장은 어찌됐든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떤 그런 판단이나 행동은 조심해야 되죠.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이렇게 성립이 되려면은 우선적으로 그러니까 팀장과 어떤 팀원 간의 인간적인 신뢰, 또 업무적인 신뢰에 대한 그게 밑바탕으로 깔려 있어야 돼요. 그게 안 돼 있으면은 힘들어지죠. 특히 팀원한테 힘들어져요. 그리고 이제 팀원이 팀장의 어떤 판단이나 그 부분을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, 나의 장단점을 이렇게 그 부분에 대한 인정이 안 됐을 경우도 굉장히 이제 이게 힘들어질 수도 있죠. 그렇게 해서 이제 업무가 분담이 되고 업무를 이렇게 서로 나눠서 하자라고 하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왜 나한테 자꾸 이렇게 되지? 이런 경우도 생길 수 있잖아요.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제 팀장은 권한이 있으니까 이렇게 일이 진행될 경우 뭔가 팀원의 입장에선 뭐 요즘 유행하는 말로 가스라이팅을 당했다 뭐 이런 느낌 받을 수도 있는 거죠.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다뤄나가야 하는 문제이긴 합니다. 물론 이제 제가 겪은 어떤 부분과 느꼈던 부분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고, 이 사람 간의 사람 일은 다 case by case로 사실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, 저는 분명히 그런 뭐라 그럴까, 같이 일한, 그렇게 함으로써 이 상승과 같이 일하면서 시너지가 많이 났고 이 같이 일하시는 분들의 실력들이 점점 향상되는 걸 느꼈기 때문에 뭐 확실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력 있는 사람들과 일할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